자, 아까 그 좀 문제 받은 거 좀 펴봐. 원자 모형과 전자배치 봅시다. 성적이 저조해서 선생님이 한 번 더 풀어주려고. 일 번부터 봐볼까요? 자, 그림은 수소원자의 몇 가지 오비탈을 나타내. 수소원자야. 수소원자라고 표시해 봅시다. 예, 수소원자 하면 떠오르는 게 뭐지? 전자 하나잖아. 그래서 바닥 상태 하면은 일 에스의 일, 이게 바닥 상태잖아요. 그치? 그런데 이제 얘네들의 그 에너지 준위가 이제 어떻게 있다 그랬죠? 얘는 좀 예외적이라 그랬지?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삼 디, 사 에스, 사 피 뭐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랬지. 그래서 에너지 준위는 어떻다 그랬니? 주양자 수가 같으면 에너지 준위가 같다 그랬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수소원자의 특징이었죠. S 오비탈은 구형이었어. 그 다음 P 오비탈은 아령형이었고 D 오비탈은 이제 클로버형인데, 여기 모형 보니까 일 에스의 지금 첫 번째 그림이 일 에스 그림이고 두 번째가 이 에스죠. 여러분들은 착한 학생들이니까 이 에스 안에 조그만 구가 하나 더 보여야 돼. 어, 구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 피 엑스 오비탈이야. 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이피엑스라고 하는 거는 두 번째 주기의 P 오비탈인데 어느 축에 있어? X축 방향으로 되어 있으니까 방향성이 있는 것이지. 일 번 맞습니다. 일 에스 오비탈보다 이 에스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는 높다. 맞죠? 이 에스가 높지. 주양자 수가 크면 에너지 준위가 높더라. 오비탈은 전자가 발견 확률이 높은 공간을 나타낸 것이다. 어, 어느 정도 된다 그랬지? 몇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애들을 우리가 색깔로 칠해놨다. 이렇게 됐다 그랬죠. 그러니까 수소원자니까 전자 하나밖에 없는데 그 전자 하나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 근데 그거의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애가 이렇게 전자구름의 형태로 되어 있더라. 그 외에 나머지 부분에도 십 퍼센트가 퍼져 있는 거기 때문에 심지어는 핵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 반대편에도 확률은 있는 거야. 영 점 영영영영영영이 있는 거예요. 어디에나 있어. 단 그거의 밀도가 좀 다른 것이지. 그래서 그 밀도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애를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놓은 걸 구형이면 S 오비탈, R형이면 P 오비탈, 뭐 클로버면 D 오비탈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어요. 자, 이에스 오비탈과 이피엑스 오비탈은 다른 전자 껍질에 존재한다. 전자 껍질이잖아. 이 이에스 오비탈, 이피엑스 오비탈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전자 껍질이죠. 주기를 의미하는 거니까. 주양자 수가 같기 때문에 이건 다른 게 아니고 같은 거다. 사 번이 틀렸네요. 일 에스 오비탈과 이 에스 오비탈의 원자핵으로부터 거리가 같으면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같다. 일 에스 오비탈과 이 에스 오비탈은 원자핵으로부터 거리가 같으면 전자, 이게 좀 문제를 잘 읽어야 되네. 국어를 잘해야 될 것 같다. 일 에스 따로, 이 에스 따로를 얘기하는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에스 오비탈이 이게 일 에스 오비탈이라 한다면 이 문제에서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여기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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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리에 있는 애들은 다 확률이 같더라, 이런 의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가 예를 들어서 뭐 이에스 오비탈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로부터 뭐 여기든 여기든 어쨌든 같은 거리에 있는 애들, 같은 거리에 있는 애들은 확률이 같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다. 어, 자칫 잘못 읽으면 일 에스, 이 에스 따로따로 이거, 이거하고 이거는 뭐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거야. 틀리다 그랬죠? 어떻게 된다 그랬니? 얘는 일 에스 오비탈은 확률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이랬다 그랬죠? 이 에스 오비탈은 어떻다 그랬니? 노드가 하나 있어야 되지. 그래서 앞에 건 작고 뒤에 거는 이렇게 길, 이런 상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우리는 일 에스 그래프라고 하고 이 에스 그래프라고. 여기는 영인 부분, 요 부분이 영인 부분이죠. 여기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 노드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조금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었어. 이 번 봅시다. 자, 그림은 L전자 껍질이야. 우리 N이 주양자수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면 여기를 K 껍질, L 껍질, M 껍질, N 껍질 이렇게 한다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L이 이라는 얘기는 두 번째 주양자수가 이인 두 번째 껍질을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껍질에 존재하는 오비탈의 모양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까 가는 뭐라고 써야 돼? 이에스라고 써야 되죠. 그 다음에 나는 뭐라고 써야 돼? 이피엑스라고 써야 되죠. 어, 다는 뭐라고 써야 돼? 이피와이. 라는 뭐라고 써야 돼? 이피제트 이렇게 써요. 얘네들은 에너지 준위가 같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에너지 준위가 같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 그래서 방을 우리는 뭐 어떻게 하냐니 세 개로 이렇게 그리잖아. 이게 피엑스와이고 P, 어, 피엑스와이, Z, 엑스와이래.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 이렇게 된다 그랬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에너지 준위가 같은 거를 아, degenerated 되어 있다 뭐 이런 표현을 써요. 우리말로는 뭐 축퇴된? 야, 이거 말이 좀 너무 어려운 말이야. 과학자들이 이 degenerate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에너지가 같다라는 표현을 갖다가 뭐 쓸 말이 없다 보니까 한자로 억지로 만든 말이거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번역본을 봐갖고 이게 공부하기가 되게 어려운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은 어, degenerate 되어 있다 이런 표현을 써도 돼요. 그래서 에너지가 같더라. 그래서 전자를 채울 때는 아무데나 채워도 된다. 하나씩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씩 채우는 거다. 이렇게.
순서에 상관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가와라는 주양자수는 모두 같다. 빙고 이죠. 주양자수가. 방위양자수는 S 오비탈은 방위양자수 L이 영이라고. 그 다음 P 오비탈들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치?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방위양자수는 가가 나보다 크다? 음, 아니죠. 틀렸네 이거는. 음, 같을 수 있고 어, 작을 수도 있고 그래. S는 영이니까. 자, 그 다음에 다와 라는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스핀 양, 어, 스핀 자기 양자수는 같다. 지금 전자들이 하나씩 들어가 있을 거 아니니. 전자가 하나씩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플러스 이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쓰잖아. 그죠? 음, 이렇게 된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까요? M전자 껍질이야. 여기 봐. M이니까 여기죠? N이 삼인 거야. 그래서 이게 N이 삼이라는 걸 바로 잡아낼 수 있어야 돼. 세 번째 껍데기. P 오비탈에 있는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양자수를 옳게 나타낸 것은 그랬어요. 자, P 오비탈이니까 삼 피, 삼 피에서 가질 수 있는 거 뭐뭐 있니? 삼 피엑스 있고 삼 피와이 있고 삼 피제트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가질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N은 삼이고 L은 자 마이너스 일 있고 영 있고 플러스 일 있고 이렇게 된다. 이건 수학적인 표현 방법이니까 얘가 뭐 마이너스 일이 돼도 되고 여기가, 여기 영이 돼도 되고 얘 플러스 일이 돼도 되고 이거 다 바꿔도 돼요. 어쨌든 세 가지 종류를 갖더라라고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L은 일도 가질 수 있고 마이너스 일도 가질 수 있고 영도 가질 수 있는 것이야. 자, 그 다음에 엠엘은, 아, 엠엘이, L은, L은 일이죠. L은 일이고 이게 엠엘이죠. 이렇게. 그러면 어떤 게 답이 될까요? 그 다음에 엠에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다 가질 수 있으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 그죠? 이렇게 된다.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P 오비탈은 우리가 L을 일이라고 나타낼 때 P 오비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엠엘은 자기양자수죠. 자기양자수 같은 경우는 일이 가질 수 있는 건 어, 어떻게 표현한다 그랬어? 엠엘을 표시하는 방법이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죠. 그래서 어, 마이너스 L에서부터 플러스 L까지 뭐를, L은 뭐예요? 정수 부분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L이 일이면 플러스 일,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세 개를 갖는 거라고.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정답은 사 번이고요. 사 번 봅시다. 그림은 질소, 질소 원자야. 원자 동그라미라 그랬지요? 원자 동그라미야 뭐라 그랬어요 이거? 중성 원자라 그랬지. 그럼 원자 번호 몇 번이야? 칠 번이야. 양성자 수 일곱 개야. 전자수 몇 개야? 일곱 개야. 전자 일곱 개를 채우면 되는 거야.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일곱 이렇게 됐네. 자, 그랬을 때 가장 바닥 상태 빨리 찾아봐. 나번이 가장 바닥 상태예요. 나번이 가장 바닥 상태. 그 다음에 가번은 이건 들뜬 상태지. 뭐, 뭐 때문에 들떴지? 전자의 반발력 때문에 에너지가 높은 거죠. 방이 하나 비었는데 구득불 거기다 둘을 집어넣었잖아. 반발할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다번은 뭐예요 지금? 어떻게 돼? 저 전자 하나를 이피에다 채울 것이 아니고 이에스에다 채워야 되잖아. 이거 뭘 위배한 거지? 싸움의 원리를 위배한 거라고. 그죠? 자, 가는 파울리의 배타 원리에 위배된다? 아니요. 파울리의 배타 원리가 뭔데? 방 하나에는 전자 두 개 넣고 넣을 때는 항상 up down으로 집어넣고, 이게 파울리 배타 원리거든. 위배하지 않았어요. 바닥 상태 전자 배치는 나입니다. 니은 맞습니다. 다에서 다에서 나로 이동할 때 어, 안정한 쪽으로 가는 거니까 빛이 방출돼야지. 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내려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가고 다가 들뜬 상태라고 놔두세요. 들뜬 상태. 그 다음에 나는 바닥 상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오 번 봅시다. 원자 에이씨의 바닥 상태. 밑줄 그으세요. 바닥 상태야. 원자야. 자, 바로 A가 뭔지 B가 뭔지를 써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전자 숫자 빨리, 전자 숫자 빨리 쉬어봐. 전자 숫자 빨리 쉬어보세요. 전자 숫자 몇 개? 둘, 넷, 여섯, 일곱. 자, A는 뭐예요? 질소네. B는 뭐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이니까 F네. 그 다음에 C는 뭐예요? 엔에이 십일 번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는 이제 박스에다 그렸지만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삼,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오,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육에 삼 에스에 일 이렇게 되겠지. 자, 이때 B는, B는 어떻다 그랬어? 여기 지금 다섯 개잖아. 자, 방이 세 개인데요. 전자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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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가 있어. 여기 하나 비어 있으니까 여기 채우는 게 안정하겠지? 그러니까 여기 전자가 하나 더 들어오면 얘는 뭐가 될까? B 마이너스 음이온이 이게 안정한 거야. 원자인 B는, 플로린은 안정하지 않아요. 전자 하나를 받아서 꽉 채워서 누구하고 닮아지면 되는 거야? 십 번의 네온, 비활성 기체하고 전자 배치가 같아지면 우리 안정한 거야. 그게 음이온인 거예요. 유준이 알겠니? 어. 민규도 알겠어 이거? 어. 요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수가 가장 많은 거. 원자가 전자수가 가장 많은 거는 누굴까요?
B 아니야, B? 원자가 전자수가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일곱 개. 이거 몇 개? 다섯 개. 얘 몇 개? 한 개. 이렇게 되잖아. 최각 전자수하고 같으다. 원자가 전자수 조심해야 될 게 누구만? 십팔 쪽만 영이다. 원자가 전자가. 나머지는 최각 전자수하고 똑같더라. 어, 그 다음에 A와 C는 안정한 이온의 전자 배치는 같더라. A와 C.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세 개를 얻어야 되니까 삼 마이너스. 얘는 하나를 잃어야 되니까 C뿔. 이렇게 되죠. 얘랑 얘랑 두 개는 누구하고 같아? 네온의 전자 배치하고 같아야 되지. 어쨌든 열 개잖아. 어쨌든 얘는 얻어서 열 개고 얘는 하나 잃어서 열 개고 네온의 전자 배치하고 같아야 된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볼까요? 자, 표는 원자 동그라미예요. 자, 문제 보면 항상 나와. 원자, 원자라고 하는 건 뭐라고? 중성 원자의 줄임말이다. 앞에다 중성이라고 쓰세요. 중성의 의미가 뭔데? 거기 안에 들어있는 양성자수하고 전자수가 같은 거야. 양성자수가 의미가 뭔데? 원자 번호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따지면 돼? 전자 숫자만 따지면 돼. 근데 전자 숫자가 다 주어지진 않았네요. 자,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S 오비탈에 채워진, 자, 이제 이런 거 잡아낼 수 있어요. 자, A 봅시다. S 오비탈에 채워진 전자수가 여기가 여섯 개래. 그 다음에 P 오비탈에 채워진 전자수가 여섯 개래. 그 다음에 홀전자가 A래. 이제 이런 유형이 너네 이제 수능에 나오는 거야. 자, 선생님이 하나 방법을 가르쳐 줄게. 한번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S 오비탈이 여섯 개 들어가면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사 에스, 삼 디. 기본적으로 이제 수소는 아닐 거니까 전자가 이렇게 많으니까. 싸움의 원리에 이 순서는 여기까지는 외우라, 삼 디까지는 외우라 그랬죠. 자, 그러면 밑에부터 차곡차곡 바, 바닥 상태라고 나와 있잖아. 이게 바닥 상태 아닌 문제 풀기 되게 어렵거든요. 자, 밑에서부터 두 개 채워. 두 개 채워. 어, S 오비탈이 지금 네 개요. 여섯 개 채웠대. 그러면 여기 여섯 개, 여기까지 채운다는 얘기죠. S 오비탈이 여섯 개 됐어. 어, P 오비탈이 여섯 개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끊겨야 되는 거야. 일단 이렇게 되죠. 더 진행할까? 아니죠. 그럼 A 영행 아니야? 꽉 찼잖아. 이렇게 찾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P는 B 한번 볼까요? B는 사 비 삼이야. 사 비 삼이네. 그럼 똑같이 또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사 에스, 삼 디 이렇게 되죠. 자, S 오비탈 두 개, 두 개, 어허, 네 개 채웠네. P 오비탈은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홀전자가 삼이래. 여기 삼이네.
그럼 P 오비탈에 몇 개 들어있어? 삼이네. P 오비탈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지? 방이 세 개면 하나씩 들어간 거야 지금. 질소를 얘기하는 거네요. 원소도 바로 나오잖아요. 얘는 열두 개니까 마그네슘이겠네. 얘는 질소예요. 칠 번. 자, 그 다음에 C도 한번 해볼까? C는 씨 사이야. 씨 사이. 씨 사 이네요. 자, 그러면 P 오비탈이 네 개래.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네 개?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 홀전자가 두 개래. 하나, 둘, 셋, 넷, 두 개죠. 이렇게 된다. 이거네. 그러면 몇 번이야? 산소네. 팔 번. 이렇게 찾는 거라고요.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나온다. 굉장히 좋은 문제죠. 이걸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A, B, C, D 값을 구하라는 거야. A 얼마였니 아까? A는 영이에요. B는 아까 얼마였니? 삼이고요. C는 얼마로 나왔었니? 사겠죠. 칠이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봅시다. 자, 그러면 주양자수 n이 이 이하인, 이 이하면 이도 있고 일도 있는 거다. 오비탈의 가와 나. 자, 가는, 야, 일단 주양자수가 이 이하면 얘는 이 피밖에 없는 거잖아. 이 피엑스밖에 없는 거. 이거 무조건 가예요. 나는 이게 뭘까요? 그냥 그림상으로 봤을 때 옆에 다가 있으니까 얘는 일 에스일 것 같고 다는 뭐가 되겠어? 이 에스겠지. 그죠? S 오비탈은 두 개 있으니까 일 에스 있고 이 에스가 있으니까 요렇게 된다. 자, 기억 봅시다. <clears throat> 가와 나는, 가와 다는, 가와 다는 같은 전자껍질 맞죠? 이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비탈에 들어갈 전자수는, 오비탈에 들어가는 전자수는 얘는 하나, 얘 두 개죠. 얘도 두 개지. 이렇게 오비탈 하나에는 다 두 개씩밖에 안 들어간다. 이퀄입니다. 이퀄입니다. 니네 조심해야 될 게 이 피엑스 오비탈은 X, Y, Z 이렇게 된다는 거야. 여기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 하나를 얘기하는 거다. 우리가 이걸 얘기할 때 방 하나로 표시하는데 얘네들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단 말이지. 이걸 한꺼번에 에너지가 똑같기 때문에 방을 세 개로 연달아서 쓰는 거야. 그렇지. 피엑스 하나는 방 하나요. 피와이도 방이 하나고 이렇게 피제트 방이 하나야. 여기에 전자가 두 개씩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오비탈 하나에는 무조건 전자가 두 개, 맥시멈으로 두 개밖에 안 들어간다. 들어갈 때 up down으로 들어간다. 혼자 들어가도 된다. 이게 파울리의 배타 원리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같다가 맞을 것 같고요. 바닥 상태 붕소 원자의 오비탈에 배치된 전자수는 어떻게? 붕소는 수헬, 리베, 붕 오 번이네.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랬을 때 오비탈에 배치된 전자수는 나가 이 에스 오비탈에 두 개 들어있고 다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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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일 에스 두 개 들어있고 다도 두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라인 하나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네요. 자, 그 다음 팔 번 보자. 자, 그림은 탄소의 원자 배치에 대한 얘기를 임의로 나타낸 거야. 탄소니까 전자 육 번이니까 전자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를 채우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바닥 상태 빨리 찾아봐. 어떤 게 바닥 상태일까? 나번이 바닥 상태입니다. 그죠? 나번이 바닥 상태야. 가번은 들뜬 상태야. 다번도 들뜬 상태야. 자, 가번이 들뜬 상태는 뭐를 위배한 거니? 뭐를 위배한 거야? 가번은 싸움의 원리에 위배한 거야. 그 다음에 다번은 뭘 위배한 거야? 훈투 규칙을 위배한 거야. 빈 공간이 있는데 굳이 한 방에다가 밀어 넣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 나눠서 넣어야지. 이게 바로 훈투 규칙에 위배한 거다. 자, 가는 파울리의 배타 원리에 아니요, 싸움의 원리를 위배한 거라고. 자, 그 다음에 들뜬 상태의 전자배치 두 개 맞습니다. 누구하고 누구야? 가하고 다. 그 다음에 가에서 나로 될 때 빛에너지를 방출해야지. 높은 데서 안정한 데로 가야 되니까 팔 번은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구 번 볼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 번 같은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거야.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바닥 상태 동그라미. 표는 바닥 상태 이주기 원자 에이디의 전자 배치에 대한 자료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야. 이거 한 번만 해보면 니네가 감을 금방 잡는다. 그 다음 뭐가 나와? 홀전자 수가 나오죠. 그래놓고 A 원소가 있고 B 원소가 있고 C 원소가 있고 D 원소가 있단 말이죠. 그래놓고 여기가 둘, 둘, 넷, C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A, 일, B, 삼 이렇게 나오죠. 그래놓고 A, B, C 값을 구하래. 한번 해볼까? 어떻게 되겠니? 자, 봐봐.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사 에스, 삼 디 이렇게 봅시다. 자, B 한번 해볼까? 홀전자 수가 하나면서 오비탈에 들어있는, 아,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가 두 개요.
이거지. 자, 봐봐. 이거 S 오비탈 하나고 이에스 오비탈 하나야. 자, 여기에 전자가 이렇게 들어있네. 오비탈이 들어있는 오비탈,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이 하나, 두 개지. 그 다음에 홀전자 하나 있지. 그러니까 B는 뭐야? 리튬 삼 번이야. 이렇게 찾는 거야. 자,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돼? 오비탈이 들어있는 전자수가 네 개래. 네 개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채워야 되지. 그 다음에 한, 어, 두 개가 더 있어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러면 얘겠네. 이러지 않을까? 그럼 홀전자 몇 개 해야 돼? 두 개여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홀전자가 세 개요. 이거 모르겠으면 이걸로 갈까? 두 개인데. 뭐 또 다른 힌트가 없냐? 이주기 원소, 이주기. 이주기에 뭐 있어요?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르, 네온. 이게 이주기잖아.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얘네들 중에 하나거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오비탈 두 개면서 그럼 여기 꽉 채워진 거 이거 아니야? 그럼 A는 영이겠지. 이것뿐이 없는 거 아니니? 베릴륨. 자, 그 다음에 다 됐죠? 얘만 하면 되네. 홀전자 세 개인 경우 얘, 얘 있는 거 아니야? 이건 뭐 니네 너무 잘 알잖아. 칠 번 어떻게 되냐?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삼 이렇게 되잖아. 그냥 오비탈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얘 다섯 개네. 그리고 홀전자는 하나씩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해야지 니네들이 이제 웬만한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것이죠. 이게 그냥 자유자재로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A, B, C 얼마냐? 칠이냐? 어, 칠이 정답이니? 어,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이제 조금 알겠지? 어. 이게 그래서 한 번에는 잘 안 되는 거야. 문제를 좀 풀어보다 보면 금방 감이 옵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이게 이론은 좀 어려운데 이론에 대한 기본적인 거, 아까 우리 앞부분에 했던 열역학도 똑같아요. 이론 자체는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실제로 그 어려운 내용들이 이제 문제화돼서 나오는 것들은 거의 다 규격화되어 있어. 어, 그래서 그렇게 어려, 어렵다고 느끼면 안 됩니다. 자, 십 번 봅시다. 그림은 원소 에이디의 원자 또는 이온 바닥 상태야. 가장 안정한데 원자 또는 이온이라고 나와 있어.
자, 그래 놓고 바닥 상태에 대한 얘기인데 그 옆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A, B 나와 있고 C, 난 잘 안 보이는데 C 뿔로 돼 있, C 마이너, 어, C 마이너스로 돼 있네. 그 다음에 D 이 플러스라고 되어 있죠. 자, 봐봐. 여기다 한번 써, 써, 써볼게. A가 있고 B. 얘네는 원자네. 다른 표현이 없기 때문에 원자네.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이온이네. 그 다음에 D가 이 뿔이네. 이온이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런데 첫 번째 A라는 애가 봐봐. 둘, 넷, 여섯, 여덟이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거라고요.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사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리고 바닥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B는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네. B는 뭐예요? 나트륨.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육, 삼 에스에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 마이너야. C 마이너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야. 그럼 얘는 원래 뭐라는 얘기야? 에프 나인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쓰면 돼. 그러니까 원래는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다섯인데 바깥에서 전자 하나가 들어온 거야. 들어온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쓴 거라고. 이거 좀 애매하다. 어, 전자 하나가 들어온 거야. 이렇게 쓸게. 어, 그래서 마이너스라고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열 개야. 얘네 둘이 네온하고 똑같은 전자 배치를 갖잖아. 이건 네온과 전자 배치가 같다 이렇게 표현한다. 동일하다. 전자가 몇 개란 얘기야? 열 개란 얘기죠. 열 개. 근데 원래는 몇 개 있었어? 십이 번에서 두 개를 날린 거죠. 그래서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육, 삼 에스에 둘인데 이 둘을 날려버린 거죠. 그래서 양이온이 된 거야. 자, 바닥 상태 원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선 이렇게 해놓고선 바닥 상태 원자를 물어봤다고. O, N, A, F, 엠지만을 물어본 거라고. 이게 A, B, C, D거든. 문제가 이런 식으로. 주기는 이온으로 줘놓고선 중성 원자에 대한 문제를 보기 위해서 준 거야. 아, 원자가 전자수가 가장 큰 건 누구니? 얘가 제일 크죠. C가 제일 큽니다. 그 다음에 홀전자수가 홀전자수가 A하고 D를 물어봤어. 자, 얘는 일 에스에 둘, 이 에스에 둘, 이 피에 육, 아, 사죠. 네 개, 홀전자 네 개면 몇 개니? 두 개인가? 두 개. 여기는 어떻게 되니?
이거잖아. 홀전자 있어 없어? 없어. 영. 자, 그 다음에 P. P는 누구였니? 나트륨. 전자가 갖는 스핀 자기 양자수의 총합은 얼마여야 돼? 다 짝인데 얘 혼자만 홀이잖아. 플러스 이분의 일. 혼자 up이잖아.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할만하죠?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그런 거고. 자, 그러면 지금 교재 꺼내가지고 오늘 열역학 한 부분 거기 한번 좀 문제를 좀 다뤄봅시다.